우리 마음 깊은 곳에서 평화를 간직하기 위하여 주님께 겸손하게 기도합시다. 기도는 사실 어떤 특별한 시간에 하는 일이기도 하지만 우리 삶 전체이기도 합니다. 기도는 어떤 기도문을 외우거나 또 성무일도를 바치거나 여러 가지 신심 행위를 통해서 할 수 있지만 또한 그런 것들 이외에도 우리 일상생활 전체가 기도 생활이 되는 것입니다. 그런 의미에서 삶의 매 순간 마음의 평화를 간직하면서 주님께 겸손되이 마음으로 기도하는 것 또한 중요합니다. 그렇게 할 때 우리의 일상생활이 기도로 변모되고 기도하는 사람으로서 늘 하느님과 일치 안에 있으면서 우리의 모든 행동을 하느님의 뜻에 맞는 행동으로 옮겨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.